너무 싸늘하시네.
인준이, 런쥔이 강아지 그거 보러 간 얘기 해달라고 하시는데
너무하십니다.
강아지?
팬분이. 음.
아, 맞다.
야 진짜 그거 내가 제일 사랑하는 강아지인 거 알지?
사모예드.
어.
너무 귀엽더라.
내가 진짜 그 강아지 세상 아니요?
저 닮은 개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어, 아, 전혀 일도 안 닮았는데요?
아, 얘는 그 금, 금색 그, 아, 아, 얘 닮았어.
<laughs> 골든 리트리버. 음.
똑, 똑같진 않지만 그냥 닮았어.
근데 나 사모예드 진짜 좋아하거든.
하여튼 하여튼 좋은 말은 안 해줘.
아, 왜냐면,
여러분들 사모예드는 닮은 사람을 아예 못 봤어요, 여러분들. 골든 리트리버는 제노 닮았거든요. 골든 리트리버가 되게 똑똑하고 사람 되게 잘 따르고, 음.
음, 음, 순하고, 순하,
순하고 약간 좀 바보 같은 매력이 있고, 어, 제노가 약간 좀 바보 같거든.
어, 귀여운지. 그지?
어. 약간 똑똑하긴 한데 바보 같아.
순해, 근데?
어, 어.
<laughs> 내가 순한 애를 못 봐가지고, 지금까지.
어?
아, 순, 아, 아, 순해, 순해, 순해.
<laughs> 어.
어, 순해, 순해. 음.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견종은?
야, 진짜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견종?
제노야, 제노 어딨어? 제노 알걸?
도베르만.
제노가 제일 잘할걸?
도베르만.
제노가 제일 잘한다고.
제노가 제일 잘한다고.
어, 왜냐면 지같이 생겼거든.
시베리안 허스키.
아니.
아, 그 큰 개.
어, 나랑 같이 광고도 찍었는데.
아, 왜 개 있잖아.
누구야?
그 순한 개 있잖아.
지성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견종 알아? 어. 뭔데? 사. 그래, 사야, 사.
사배, 사야, 사.
너 그냥 견종을 모르는 거 아니야?
<laughs> 나 견종을 잘 몰라.
제노 닮은 애가 누구야?
사모예드.
어, 맞아.
사모예드, 사모예드.
댕댕이 온대요, 댕댕이. 무려 사모예드. 진짜 한번 안아보고 싶다. 저는 이따 사모예드 보러 가야 돼. 급해요. 바빠요. 안녕.
이렇게 있다. 좋아요. 네.
이렇게 돼. 까치, 까치 따라갔어. 어, 감사합니다.
내가 편안해 하거든요.
네, 스윙 그
야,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좋아하는구나. 손길을 느껴요, 마음을.
저는 시츄를 키웠었는데
느낌
폭신폭신 이렇게 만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 소확행? 아, 아니야? 소소하진 않나? 이 정도면 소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한 행복. 그냥 확실한 행복.
잘 가. 안녕.
액션.
자, 일곱 시에 리허설 가겠습니다.
몇 시에요?
오 분 뒤.
자, 그 다음 바로 오른쪽에 있는 방이 무슨 방일까요?
와! 야, 제노야!
이거 진짜 대박인데?
제노, 네. 제노 침대인데?
여기가 바로 우리 제노 침대고요.
귀여워.
제노!
나 혹시 나 이제 좀
자, 이쪽은 이따가 침대는 게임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알았죠?
네.
아, 좋아요. 나가요.
뭐야?
너는 여기서 난 거야?
아니, 난 밑에 제일 큰데.
아.
아, 당연한 거 아니야?
그 옆에 나는 강아지 집에?
당연하긴 하지. 아, 거기 강아지 앞집에
베풀 줄 모르는.
나 그래도 더블 베드야.
자.
아니 그 이 층 침대 그 강아지 집이랑 같은 같은 같은.
아니야, 다른 데야.
아니, 다른 데면 감사하지.
괜찮아.
지성이랑 천러가 이 층 침대.
오케이.
제노가 강아지 집. 그다음 재민이가 저기 두 개짜리.
저기.
나 뭐 잘못했어?
마크 형이 저기 하나짜리, 런진이가 여기 하나짜리, 제가 제일 큰데.
나 뭐 잘못했지?
나라면 일곱 명 다 여기도 몰아넣고 나 혼자 일 층 썼을 텐데.
조용히 하고.
근데 강아지 집 은근 나 탐냈어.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되는 곳이라.
야, 자는데 무슨 프라이버시가 필요하냐?
입 벌리고 잘까봐.
나 개집 좋아.
음, 바꾸는 거 없고.
나 이 층 침대는 더 싫어.
자, 천러 일로 와봐.
왜?
천러 제일 넓은 데 쓰고 싶어? 응. 오케이. 그럼 천러 제일 넓은 데 가고. 어. 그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재민이랑 지성이가 이 층 침대 가고.
난 똑같아. 난
그럼 내가 여기 옆에 하나짜리 가.
어.
야, 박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착해?
뭐야, 왜, 왜, 왜?
왜 이렇게 착해?
아, 뭐야, 뭐야, 뭐야.
재밌잖아.
아, 그리고 저기 아니, 파이널 그거
혼란스러워.
오케이.
얘기해줘.
파이널로 정해줄게. 지성이랑 재민이 이 층 침대.
어, 이 층 침대.
그 누가 위야?
어, 예쁘다 이거.
음, 재민이 그건 정하게 해줄게. 위에 아래.
아, 내가 정해야죠.
<laughs> 그러니까 그것만 정해. 위에 아래.
바나나로 마실래?
<laughs> 위에 아래.
어?
위에 아래.
아이, 마음대로 해.
그래, 위에 가고. <laughs> 우리 런쥔이 여기 끝에 여기 여기 런쥔이스러운 침대. 그다음 마크 형 저 두 개짜리.
와!
그리고 제노는 개집.
우와!
천러가 그 앞에 세 개짜리 침대. 그다음 내가 여기 하나짜리. 박수!
우와!
아니, 너무 착해.
아, 이해찬. 아.
좋은데? 진짜 좋은데?
너 맞춤형이다.
역시.
야, 오히려 안이 안 추워.
뻥치지 마.
간다.
아, 진짜요?
진짜 차라리
잠깐만 기다려봐. 나 지금 다시 어떻게 생기는지 한번 확인해볼게. 사진 하나 찍을까? 아, 씨, 깜짝이야.
나 제노처럼 될까봐 못하겠다.
나 지금 완전 젖었어.
너 지금 진짜 강아지 같아.
여기요.
아니, 내가 눈치 봐야 돼?
마크 형 비켜.
아, 이쪽에 좀, 아, 다시 해봐. 이쪽에 누가 있어야 되네.
나도!
오야, 자, 자, 자.
야, 물속에 들어온 사람만 찍어.
아! 야, 나도 껴줘.
아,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야, 이거, 야,
런쥔이 왔다!
하나, 둘, 셋.
하지마, 하지마.
졸리다 근데.
잘까?
지금 몇 시지?
아, 나 개집 들어가야 돼?
응.
아이고야.
그럼 난 이 층 갈게.
내가 일 층이죠.
잘 자라 얘들아.
어, 천러 천러랑 자네?
자, 제노 일로 와. 내려가자. <laughs> 야, 천러야 빨리 튀어.
이만 내려가서 잘게요.
내일 보자, 아들아.
잘 자이.
잘 자요.
바이. 야, 우리 내일 아침에 그거 해야 된다, 알겠지?
응.
오호!
응?
미친 것 같아요.
저기 조용하실게요.
안녕.
자기 집 들어가. 아니면 내일 간식 안 준다. 아, 왜?
자리 정해야죠. 안 내면 지금
내가 이 층 갈게.
안녕히 주무세요.
아니 솔직히 개집이라 얘기 안 했으면 솔직히 괜찮거든?
아니 이거 건 약간 엄청 약간 감성 있지 않아?
약간 개집이라고 하니까 <laughs> 더 약간 자기 싫은 느낌? <laughs> 내가 진짜 개집에서 사는 느낌이잖아. 뽀삐야 밥 먹자 밥. 뽀삐 하우스. 오!
우와 좋다. 안돼 제노 안돼. 기다려. 자.
아 근데 진짜 졸려.
나 아까 한 시간 잤어.
나도.
미쳤어?
밖에 좀 조용!
야, 잠 좀 자자.
야, 삼백 호. 이백 호. 야, 개집 조용히 해!
뭘?
<laughs> 빨리 자자, 나 좀 진짜 피곤해 약간.
음.
제노 멍멍이 자장가 좀 불러와.
내가 왜 이러고 있냐?
그러게.
골룸이야?
제노 멍멍이.
아우.
<laughs> 귀엽다 뭔가.
자장가 좀 불러보라니까.
아우 사랑해요. 난 늑대고 놈이냐.
아, 좀 근데 좀 지, 지, 약간 좀 진심 진심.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여기 너가 더 가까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게. <laughs> 너가 더 가까워. 나 나가려면 힘들어. 나 잔다. 말 걸지 마.
제노 씨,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나 지금 말하면 못 자잖아. <laughs> 아 힘들어. 나도 안 할 거야. 잘 거야.
일어나라 마.
제노야.
일어나라 마. 일어나야지 했잖아. 까꾸 까꾸.
완벽했다.
일어나지. 일어나. 네, 이러고 있다니.
세레나데 어땠어? 강아지! 강아지! Come on, bro.
개 푹 잔 날이었어. 알람 안 듣고 일어났네.
은근 제 집이 좋더라.
그러니까.
좋지. 얘기했잖아.
제노야, 형이 다 캡처가 있다.
약간 텐트에서 자는 느낌이었어.
아! 제노야, 내 요맘때 그 침 발라놓은 거 어디 있는지 알지? 제노야, 제노야,
뭐야 그게?
나-
정신 차려야지. 제노야.
나 이제 어디 가면 다시 제노랑 방 안 써.
제노야, 기다려. 제노야, 기다려. 차려야지. 빨리 빨리. 아, 빨리.
아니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이거 레전드야, 우리나라.
이거 얘는
야, 이거 우리나라 명품 아이스크림이야.
아.
명품 아이스크림.
아, 이거 뭘 모르네.
야, 아 명품 거리야?
어? 고양이. 음, 귀여워. 두 마리? 안녕. 약간 제노 형 닮았는데.